네, 안녕하세요. 강호수산입니다. 오늘 목포수협판장 모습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배는 소형 13척, 안강망 18척, 총 31척입니다. 상자수로는 4,080 상자 들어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물건은 민어입니다. 민어. 민어 신선도 무지하게 좋죠? 민어. 이쪽 같은 경우에는 약 10kg 정도, 10kg 넘게 나오겠네요. 한 12kg 정도 나올 것 같네요. 10kg, 12kg 정도부터 3kg까지. 네, 삭장뜨기 다 해드리니까 이제 양면으로 썰어드리면 이제 머리랑 뼈 같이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럼 그걸로 매운탕 해드시고 남으시면 구이나 찜 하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병어입니다. 지금 병어 철이죠. 병어 20미 병어입니다. 20미 병어. 선도 무지하게 좋습니다. 20미 병어 살밥도 무지하게 잘 올라왔고요. 기가 막힙니다. 구이용이나 조림하실 때 딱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사이즈들. 여기는 30미 병어입니다. 30미. 빛이 번쩍번쩍 해보죠. 그만큼 선도가 무지하게 좋다는 겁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여기는 40미 병어. 40미 병어입니다. 40미도 똑같이 조림이나 구이용으로 괜찮은 사이즈들입니다. 이거는 3단 병어입니다. 3단 병어까지 이렇게 지금 병어 철이라서 이제 새꼬시용이나 이제 횟감용으로 다 가능한 사이즈들입니다. 여기는 황석어입니다. 황석어 씨알 좋은 황석어들 많이 들어왔습니다. 황석어는 머리꼬리 제거하시고 동그랑땡이나 조림, 이제 튀김으로 사용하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사이즈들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젓갈 담그실 때는 머리꼬리 제거하지 마시고 하셔야, 이제 제거를 안 하셔야 진한 엑기스가 나오기 때문에 젓갈 담그시는 분들은 머리꼬리 제거하지 마시고 같이 넣어서 만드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병어 철이라 병어 많이 나왔습니다. 갈치입니다. 젓갈용 갈치도 있고요. 구워 먹는 갈치도 있습니다. 갈치 같은 경우는 저희는 목포 먹갈치입니다. 목포 먹갈치. 목포 먹갈치로만 판매를 하고 있으니 문의 많이 주십시오. 제주갈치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제주갈치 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쭉 가보면 밴댕이 있습니다. 밴댕이 같은 경우에는 구이용이나 회무침 가능하고 젓갈도 가능한 사이즈들 들어왔습니다. 밴댕이 하면 밴댕이 소갈딱지라 하죠. 그만큼 내장이 많이 없습니다. 드실 수 있는 부분이 그만큼 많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갈치도 많이 들어왔고요. 지금 병어철이라 병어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병어 새꼬시용부터 횟감, 조림, 구이용 다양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민어도 기가 막힌 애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간재미 있습니다. 간재미 수치보다는 암치죠. 암치가 더 부드럽습니다. 민어 통치입니다. 민어 통치. 제수용이나 이제 구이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들입니다. 찜도 가능해요. <coughs> 간재미부터 황석어도 있고요. 사이즈 좋은 생선들이 오늘은 많이 나왔네요. 오늘 저녁부터나 오전부터 비가 많이 쏟아진다는데 아마 저녁부터나 엄청나게 쏟아질 것 같네요. 네, 광어 들어왔습니다. 광어도 있고요. 광어는 이제 횟감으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죠. 횟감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밀복도 들어왔고요. 복어 같은 경우에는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 사용하면 좋겠죠. 갈치들, 기깔나는 갈치들. 지금 계속 보시다 보면 이렇게 창 나 있는 애들이 한 번씩 보일 거예요. 창이 났다고 선도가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오늘 막 잡힌 건데, 먹갈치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이 잡히면서 이빨로 긁으면서 살이 나가면서 창이 나오는 겁니다. 창이 났다고 오래됐다고 그건 아니고, 이제 창이 나 있는 거는 이제 올라오면서 자기들 이빨끼리 부딪히면 바로 배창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병어들 많이 나왔습니다. 황석어도 많이 나오고 병어부터 민어까지 지금 안 나온 어종이 없네요. 오늘은 많이 다양하네요. 민어부터 덕자도 있고 지금 많은 수량의 병어들이 지금 오늘 그래도 다행히도 다행히 병어들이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병어 옆에 쪽으로 넘어왔는데 병어들이 많이 있죠. 병어 철인 만큼 병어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병어가 알이 배어있는 것도 있고 안 배어있는 것도 있지만 알이 배어있는 것들은 이제 알탕까지 같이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저희 또한 이제 병어를 먹지만 알탕을 끓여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굳이 알이 없는 것보다는 알이 있는 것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요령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수산하는 사람들도 많이 먹습니다. 병어 알탕으로 장대알이랑 병어 알, 이게 맛있습니다. 기본 알탕으로 들어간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네, 끝에는 이제 황석어로 마무리가 되네요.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